우리가 네 번 성공. 자, 이운재 주춤주춤
막았어요! 홍명보 선수가 사 대 삼으로 말이죠.
홍명보 넣으면 끝납니다. 네.
경기는 끝납니다.
자. 골! 한국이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홍명보
남아있는 일 포르투 국가 우루과이가 나오면 H조로 이월됩니다.
H조로 가는 거고요. 포르투 서로 갈 수 있는 기회죠.
단 선수 선발 우선권은 지리뉴의 인맥에 달렸다. 어, 이런 전제 조건을 좀 달겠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대진표를 지금 에프엠에 적용을 시킨 상황이라서 가나, 우루과이, 포르투갈 이렇게 걸려 있어요. 정상빈이가 여기 압박형 포워드 서브기 때문에 false nine 구현하거든요. 사실 여러분들 제가 false nine 데려오고 싶은 선수 있어요. 그치. 내가 데려오려는 건 사실 이승우예요. 월드컵 어디까지 생각하시나요? 원정 첫 팔 강! 아, 무슨 우승이야. 아, 너네 눈높이가 너무 높아. 전술이 안 먹힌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사임할 겁니다. <laughs> 주민규는 K리그 득점왕인데 안 뽑는 이유가 뭔가요? 저랑 안 친해요. 플랜을 짜보자. 플랜을 짜봐야 되는데, 자, 일단 가나전은 여기는 필승. 여긴 필승이에요. 포르투갈은 여기 필패. 그럼 여기서 만약에 필무 그러면은 승점 사 점. 승점 사 점이면 또 킹우의 수를 또 따대, 따줘야 되잖아. 와, 이게 지금 에프엠으로 하는데도 이렇게 떨리는데 벤투 지금 얼마나 똥줄 탈까? 와, 스페인이 사 대 영. 와, 일본 잘했네요. 독일 상대로 삼 대 이. 이야. 지금 손에 전기 와요. 피 한 통에. 와, 스위스가 브라질을! 와, 그 포르투갈이 삼 대 영으로 이겼어. 하, 씨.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